일단은 all 캐릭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게임 자체가 재미가 없는 건 아닌데
選んでくれてありが と
계속 하는 게 쉬운 건 아닌 게임이라 처음부터 지금 있는 캐릭터 다 하고
う。新しい研究データが。
万全だ。
가도록 하겠습니다.
いつでも行ける。
조작감이 솔직하게 말하자면 일단 별로 좋은 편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그 보니까 대작 게임이라 그러더라고. 막 기, 사람들이 기대 되게 많이 했었다 그러는데 그 정도의 기대를 했다면 실망감은 매우 클 겁니다. 스펙이고 나발이고로 떠나서 실망감이 매우 클 거예요.
拠点を抑えるぞ。
물론 재미는 있습니다. 재미가 없다까지 갔으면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자빠졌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そこだ。逃がさん。いるしのぐぞ。かかったか。射抜く。やるな。どこへ行くつもりだ。
이거 하우돈 목소리지 않냐? 느낌이?
一時撤退 だ。
어, 덕후들 꽤 좋아하겠는데. 하우돈 덕후.
仕切り直しだ。
난, 난 근데 참고로 나꼴 굵은 목소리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이씨 뭐야 왜 안 싸져? 야 킬이야 뭐야. 십삼짜리 잡아. 십삼짜리.
そこにいて大丈夫か。
야, 얘 잡아봐 일단. 어 뭐야 이거.
一時撤退だ。まずは戦況把握からだ。
자, heal heal heal.
止血するぞ。
좀 이따가. 오.
倒れるわけにはいかん。
씨, 잠깐만.
殲滅する。そのない。リスクは最小化しておく。
아, 올려.
足を封じるぞ。準備は整った。号令待ちだ。
그냥 내가 잘 못하는 건 맞는데 솔직히 게임이 좀 많이 끊겨요.
平和ボケして甘えが出たか。
중간중간에 끊기는 것도 있어서 하다 보면은 언젠가 한계가 와.
戦場において自らの手柄を模した 軽率な行動は命取りになるぞ。
끊긴다는 게 너무 커서 끊기는 걸 감안하고 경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묻는다면 저는 일단
ようやく出番か。準備は整っている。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다. 그냥 재미는 있는 정도인데 한두 번쯤은 할 만한데 이거를 여러 번 한다라는 생각을 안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 뭐 시국이 시국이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글쎄 게임 자체를 못 만들었다? 이건 아니야. 시-, 참신하기는 해. 그때 이렇게까지 끈, 중간중간에 끊기기도 하는 서버 상태가 심각하면은 아 이거 진짜.
すぐに終わらせてやる。
그리고 배터리가 결정적인 거는 십 분도 안 되는데 지금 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다는 거예요.
行くぞ。
그만큼 발열량이 높은 게임이라는 겁니다. 사양을 많이 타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하철에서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런 게임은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해주고 싶어요.
傷を癒すぞ。
그런 게임 정도는 아니고 이게 약간 이제 아씨 뭐야? 어? 이 새끼.
傷を癒すぞ。一気に行くぞ。間合いに入った。さらばだ。
가자. 집으로 가자.
預けるぞ。遊びの時間は終わりだ。傷を癒すぞ。出直してこい。預けるぞ。
어, 여기
悪くない。無限流をルーガ手裏剣。さらばだ。ここよ。
팀, 팀, 팀.
傷を癒す。
이거 배터리가 너무 많이 나가거든요. 여러분이 집에서 할 생각이면 모르겠는데 밖에 나가선 절대 하지 마세요.
背 を違う。
이게 개선이 안 되면 이게 개선이 안 되면 아마 앞으로 볼 일은 없을 겁니다.
チャレンジクリアだ。
인기 게임이라 하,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もっと 難しくても構わないぞ。
근데 장점은 이제 요런 것들이 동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동전으로 돼 있다는 점은 의외로 이게 동전이 아니라 다이아 같은 걸로 돼 있었으면 좀, 좀 그럴 수도 있었겠는데 동전이라 그나마 기분이 나쁜 정도는 아니다. 그런데 이제 무료 골드랑 유료 골드랑 따로 있다는 점은 생-, 감안을 해야 됩니다. 자, 한번 어, 바꿔보자. 그 다음에 정렬을 좀 레어도 순으로 하는 게 나, 나은데 요건 뭐냐? 치어라우더? 이동속도 중간 다운. 이것도 의외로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끼고 싶진 않아요. 뭐요? 일자리도 있어? 대박. 업그레이드 하는 재미도 있고 차근차근 게임하는 것도 있는데 워프가 너무 제각각이라는 점은 좀, 좀 그렇고, 일단은 이걸로 해볼까? 아니면 요거?
오, 이거 한번 넣어보자. 가자.
万全だ。いつでも行ける。
아까 했던 게 얘지?
共に行こう。
이번 얜 얘. 배터리가 너무 많이 닳아서 계속하기 힘들어. 이게 용량이 얼마나 되는지는 내가 나중에 보고 얘기해줄게. 게임 자체는 참신하고 재밌어. 근데 여러분이 지하철에서 이거를 한다? 한 이거 이 폰 기준으로 백 분 하면 많이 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면 맞으니까.
始めようか。
어, 성우진도 꽤 빵빵한 것 같아. 일단 그런 점 정도는 괜찮다. 다만 그 이상을 기대할 순, 그 이상을 기대하기는 좀 그렇다 정도?
よし。感謝する。保管する。
이제 에? 가지 말라 그러던데. 어. 자, 응, 몰라. 이유는 몰라.
感謝する。
자, 지금 보면은 이제 하나, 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捕まえた。おとなしく。
어, 뭐야, 이거?
前線へ復帰する。吹き飛べ。おとなしく受け止めよ。
오토너스. 어씨.
捕まえた。逃げるなら今のうちだ。
자, heal, heal, heal.
しのぐぞ。何？感謝する。
こんなところで。
어차피 먹은 게 크게 없었으니까 별 상관없어.
次は同じようにはいかんぞ。
자, 일단 위로 가서 싸우기나 하자, 싸우기나.
感謝する。
자, 가자, 가자. 가자. 오.
捕まえた。
아, 아쉽네. 거의 분당 일 퍼센트씩 단다고 보면 되니까.
少しやりすぎてしまったか。うん。頼もしくなってきたな。あら。
자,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이번에는 N buff. 자, 다음 캐릭터는 이제 안나는 많이 했으니까 아울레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新し い研究データが取れそう。
저 첫 번째 남, 남자애는 튜토리얼로 해본 애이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튜토리얼까지 볼 필요는 없잖아, 우리가. 나머지 다섯 명이 더 있긴 하거든요. 근데 굳이 거기까지 해보고 싶진 않아. 지금 벌써 배터리가 너무 많이 달아갖고 이거 더 계속 더 했다가는 이 배터리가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
泣く子も黙るピトピー様の登場だ。
어씨, 배터리 벌써 뜨끈뜨끈한 거 봐.
連携し て動きましょう。
헌소보다 더해. 헌, 진짜. 뭐 헌소는 싱글 게임이라 괜찮다고? 같은 멀티 게임들을 비교해봐도 이 정도로 배터리가 많이 나는 게임은 보기 힘들어.
いけ、シュタイン X。まだ油断はできません。
이거 공격수인가? 야, 올라가봐, 올라가봐.
よっ、それ。避けられるかな。
それ、ほっ、行けシュタイン X。修復しました。
야이스.
よっ、お、まだ油断はできません。チャージ完了。ス タンバイモードオン。
차지 칼려. 자, 가자 가자. 어차피 다 두 개밖에 없어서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それ、よっと、相手アクティベート完了。フォーメーションクラウド。
포메이션 크라도. 지금 다 수비 모드인 거냐 저거?
一度帰還します。まだ想定の範囲内です。
나가.
前進。修復しました。捉えた。発射。射程にはしまった。
심하다.
戦術をアップデートします。前進。
진짜 게임 자체는 재밌고 뭔가 다 좋은데 너무 배터리 많이 달고 어 열불 열이 나네. 벌써 배터리에 열이 심하게 나는 수준이라.
よっ、撃て。頼んだよ。よっ、補足。よっよっ、それ。修復しました。修復しました。それ、よっ、そこだ。なんの、まさか。
아니 마사카 얘 공격수네.
計算通りの結果になりましたね。
얜 대충 써도 공격수네. 공격수야. 얘가 뭘 짚고 뭘 할 필요가 없네.
実験成功ですね。次の仮説検証に移りましょう。
그냥 당장 개봉할게. 어차피 지울 거라. 오, 유알 힐이라고?
야, 이거 좋은데? 자, 이번에는 이 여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選んでくれてありがと
야, 이거 완전 힐러인데? <laughs> 필살기가 힐러인데, 힐러? 그냥 캐릭터는 한 번씩 다 해보고 지우겠다라는 목표를 제가 처음부터 말했었죠? 아, 방송으로 안 올렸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음, 전 진짜 이 캐릭터 다 한 번씩
降参するなら今のうちだ。
う。メッセ ージのコンビネーション見せてやる。
해보고 지울 겁니다. 이게 마지막 캐릭터예요.
絶対負けないよ。やっやっやっ、得意な距離だもんね。エイチピー回復っと。もうダメ。
아, 아, 나 지금 상대팀에 있었던 거야?
まだ終わってないよ。
그런 줄은 모르고 있었네.
やっ
씨, 맵 열심히 봤다고 생각했는데 나름.
やっ
야, 힐 줘, heal, heal, heal.
やっやっ、えい、逃がさないよ。逃がさないよ。そう、やっ、近づかないでね。よっ、回復
나 이게 힐인 줄 알았더니 힐이 아니었나봐.
やっ、へっちゃらだよ。やっ、みんなお任せ。やっ、最後まで諦めない。キュアライトステージ。
逃がさないよ。それやっよっやっやっへいやっまだやれるよ。やっ大活躍。やられちゃった。私の息に
어차피 몇 개 정도는 없어도 큰 관계가 없기 때문에.
まだ終わってないよ。やっ
이겼나요? 드로우. 아쉽네. 어쨌든 게임 자체가 재미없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배터리가 너무 많이 나가고 발열량이 너무 많고 그리고 해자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게임 자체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놨다라는 점, 그 점이 좀 아쉽네요 일단.
チャレンジクリア。次も頑張ろうね。
그리고 이 조작감이 너무 좀 심, 너무 좀 그래. 조작감이 <laughs> 내가 한 손으로 할 수 있다, 요 점까지는 오케이. 근데 그 이상을 보여주지는 못했다. 차라리 이런, 이런 상황이었으면은 조이스틱 같은 거를 넣는 게 어땠을까? 이 정, 이 정도의 조작감이었으면은 좀, 좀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기보다는, 아씨 뭐야, 여러 가지를 시도한다 이런 거 다 좋은데 너무 좀 애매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반전은 뭐고 표준은 뭐야 도대체. 뭐가 어찌 되었든 많이 아쉽다, 이런 점은. 그리고 최적화를 좀 덜 시켰다라는 생각도 드는 게 있어서 많이 아쉬워요, 상대적으로. 일단은 키커, 디스크. 디스크로 꺼낼 수 있는 거 없나? 다 N이네요. <laughs> 자, 서버 안정감이 좀 있었다면 괜찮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지만 어쨌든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게임이다. 그리고 캐릭터가 귀엽다. 음. 그래픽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편이다. 이 애니툰이라는 거 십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 괜찮다. 게임 자체는 되게 참신하고 괜찮은데 뭔가 여러분이 지하철에서 하시기에는 좀 그럴 수 있는 게임이다 정도까지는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